희망이 없던 무능한 영업사원이 애터미를 만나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뉴 로얄마스터 정동필입니다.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기 전까지 저는 정수기 판매원이었습니다. 잘 될 거라는 막연한 희망으로 보낸 몇 년의 시간 동안 스스로 감당하지 못할 빚을 안게 되었고 결국 서른이란 나이를 코앞에 두고 신용불량자가 되었습니다. 무언가 돌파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던 때였기에 못 이긴 척 세미나를 따라 나섰고 그날 직접 강단에 오른 박한길 회장님께서 아무 의욕이 없던 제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모두가 열심히 산다. 그런데 노력한 만큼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 능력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도구의 문제일 수도 있다. 애터미는 경험과 능력이 부족하더라도 누구나 스스로의 의지만 있다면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도구이다. 이 얘기를 듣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몇 개월 후 저는 모든 걸 접어두고 애터미 사업에 몰입했습니다. 애터미를 전하는 일이 힘든 게 아니라 빚에 시달리는 그 시간들 때문에 몇 번의 고비가 있었습니다. 사업 초기 전단지를 들고 상가 홍보를 하다 처음으로 헤모힘을 주문받았던 때가 생각납니다. 소비자가 제품값을 송금한 계좌가 압류되는 바람에 소비자에게 보낼 제품을 구매할 돈이 없어 전전긍긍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기름이 없어서 차가 도로에 서버린 적도 여러 번 있었고 캐피탈 회사에서 제 차를 압류해 가기도 했습니다. 삼 개월 단위로 수당 계좌를 변경하면서 버텨냈고 최소 삼 년은 미친 듯이 몰두해보자는 생각에 제 시간을 낭비시키던 모든 취미들을 끊고 컴퓨터도 팔아치웠습니다. 아침에 핸드폰을 충전했는데도 점심때가 되면 꺼질 만큼 빚 독촉 전화를 받으면서도 애터미를 붙잡고 견뎌냈습니다. 지나고 보니 그 힘든 환경들이 오늘의 성공을 오게 한 채찍질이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어려서는 생활보호 대상자였고 성인이 되어서는 신용불량자가 된 별 볼 일 없고 무능한 제가 성공자가 된 건 어쩌다 얻어걸린 행운이 아닙니다. 애터미 시스템 속에 확신과 행동을 넣으면 성공이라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처음부터 그렇게 짜여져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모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는 두렵고 희망이 없는 분들에게 늘 희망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시스템 안에서 빠짐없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